그러니까 샵인샵이라는 건 예를 들어서 아구찜을 파시면서 덮밥집도 운영하시면서 김치찌개도 파시면서 이런 식으로 하나의 매장에서 여러 가지의 브랜드를 하는 건데 주방이 개판이에요.
그죠.
안녕하십니까, 돈맛 송승호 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은 샵인샵 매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도 한식세끼 관악점 점주 박싱호 점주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박싱호 점주입니다.
요새 관악점도 보면 하, 진짜 미치겠어요.
네.
김치찜, 뭐 김치찌개 브랜드들이 엄청 줄폐업을 했다가 또 우후죽순 굉장히 많이 생겨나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면서 우리도 뭐 영상에 한 번씩 다루지만 처음에 이제 신규 창업을 할 때 자리를 잡기 위해서 뭐 무료 배달팁 행사도 하고 좀 과도하게 이제 행사 같은 걸 좀 많이 하는데, 지금 동작구는 그런 게 조금 덜하긴 한데 관악구는 정말 경쟁이 심한 곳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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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요새 지금 스트레스를 좀 받는다고 하는데 지금 상황이 좀 어떻습니까?
네. 일단은 새로운 매장들이 생겨나면서 초반에 들어가는 무리한 광고 역할 때문인지 확실히 주문 들어오는 게 이제 비중이 좀 그 사람들한테도 퍼져 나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가한 데 있어서 그 사람들이 차리면서 새로운 김치찜집이 생기고 싸고 쿠폰까지 주니까 이제 그쪽을 계속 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 나중에 맛이 있어서 저희한테 돌아온다 할지라도 당장에 지금이 이제 계속 계속 힘들어지는 거죠.
피해는 보고 있는 거죠.
그죠?
뭐 피해라기보다는 어쨌든 뭐 그런 브랜드들도 나름 전략을 가지고 운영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관악구가 정말 매장들이 많이 없어지긴 했었어요, 사실.
맞아요.
근데 지금 새로운 브랜드들이 엄청나게 생기고 있고, 근데 그것 중에 하나가 저는 그게 다 샵인샵 브랜드라는 게 좀 좋게 보이진 않거든요.
네. 그죠.
그리고 요새 보면 뭐 유튜브 같은 데서도 보면 뭐 그분들을 정말 제가 뭐 까내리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뭐 가맹점 이백 개다, 삼백 개다, 사백 개다. 근데 그렇게 몇백 개가 된다는 브랜드들은 다 샵인샵 브랜드거든요.
그죠.
샵인샵 브랜드로 뭐 이백 개, 삼백 개 만드는 건 전 솔직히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솔직히 말씀드려요. 한식세끼만 해도 지금 샵인샵 가맹 내달라고 하시는 분들 다 내줬으면 지금 한 백오십 개는 됐을 거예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제 욕심을 차려서 샵인샵 브랜드로 절대 입점을 앞으로도 안 할 생각이고, 한식세끼를 좀 더 탄탄하게 만들어서 이 대한민국 전국에 있는 모든 많은 분들이 이 한식세끼를 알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제 첫 번째 목표이기도 합니다.
네.
근데 이 샵인샵이라는 게 어쨌든 좀 그런 브랜드도 잘 돼서 오래 유지되고 잘 운영이 됐으면 좋겠는데 대부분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샵인샵 브랜드들이 뭐 보통 요새 보면 삼무정책이라고 해서 뭐 가맹비 무, 교육비 무, 가맹 이행금 무 해가지고 삼무정책들을 많이 펼치는데, 그러다 보니까 뭐 교육도 솔직히 말씀드려서 동영상 교육 같은 거 많이 시키시는 것 같고, 가맹 운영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되게 체계적으로 교육을 하고 있다고 보이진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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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맹 점주님들도 쉽게 쉽게 오픈을 하시는 거죠.
그죠.
너도 나도 쉽게 쉽게 샵인샵 브랜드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반대로 안 됐을 때 조금만 안 돼도 쉽게 쉽게 빼셔, 빼셔버리는 거죠. 그렇게 쉽게 쉽게 또 빼시다 보니까 또 다른 브랜드들을 또 쉽게 쉽게 넣으세요.
그죠.
그러다 보면 그 매장의 진짜 정체성은 잃게 돼버리는 거거든요.
음,
냉장고며 주방이며 개판되는 겁니다.
그죠.
뭔가 재료도 공통이 되는 샵인샵 브랜드들을 하면 조, 좋은데 매출만 보고 샵인샵 브랜드를 넣다 보니까 재료도 하나도 공통도 안 되고, 그렇죠?
그죠.
본사도 다 다르고 물류도 다 다르게 발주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점주님들도 되게 힘들어 하시는 경우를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죠. 제가 이제 경쟁 업체들도 이제 많이 좀 구경하려고 이제 배달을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보는데, 제가 좀 유난히 지켜봐왔던 매장들 중에서 거의 전문점 빼고는 요번에 샵인샵 브랜드들이 다 가게를 뺐더라고요. 그냥 제가 보는 시각적 이제 통계로서는요.
맛집 랭킹에서도 많이 없어졌어요.
맞아요. 그리고 항상 이제 바쁜 시기에 뭐 배민원 기사가 앞에서 대기한다든가 어디 가게가 바쁜지도 이제 돌아다니면서 많이 봤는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단일 브랜드들만 좀 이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하는 것 같고, 이제 샵인샵 브랜드들 점주님들은 결국에는 살아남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또 다른 브랜드들도 찾아 나서, 나서시겠죠.
맞아요. 간판 바뀌는 브랜드가 엄청 많아요.
네. 또 이제 샵인, 샵인샵 브랜드를 했을 때 어쨌든 뭐 배달 전문점은 이제 배달 플랫폼을 이용해서 매출을 끌어올려야 되는데, 샵인샵은 아무래도 맛집 랭킹이라는 게 한 사업자에 하나만 올라갈 수 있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한 카테고리에.
아무래도 만약에 샵인샵을 한다면은 좀 같은 종목의 음식에서 좀 카테고리를 늘려가는 게 좋을 텐데, 예를 들어서 김치찌개 해가지고 한식 카테고리가 있는데 또 다른 한식으로 카테고리를 내면은 어차피 둘 중에 하나는 맛집 랭킹에 못 올라가니까.
안 되죠. 그게 좀 참 어떻게 보면 단점 중에 또 큰 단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네,
요기요 같은 경우는 아예 하나밖에 입점이 안 되니까, 그죠?
맞아요.
뭐 쿠팡은 솔직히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쿠팡이 좀 서운할 수 있겠지만 쿠팡은 요새 좀 신경을 안 쓰는 추세라, 요기요만 해도 한 개 매장밖에 입점이 안 되다 보니까 뭐 샵인샵 브랜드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그다지 배달 플랫폼에서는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죠. 맞아요.
샵인샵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들과 업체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브랜드들이 예를 들어 관악구의 경쟁업체끼리의 매장에서도 김치찌개 브랜드, 부대, 부대찌개 브랜드가 있다고 하면 본사는 똑같은데 각 경쟁업체에서는 운영하고 있고, 그런 것들도 저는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맞아. 네.
그런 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정말 진짜 본사만 정말 배부른 거 아닌가.
저도
점주들은 정말 진짜로 총성 없는 전쟁터 속에서 정말 진짜 무한 경쟁을 하고 있어서 서로 피 터지게 싸우고 있거든요.
그죠.
그런 거에 대해서 뭐 가맹 점주로서 뭐 좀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죠. 저도 샵인샵 브랜드를 완강하게 좀 싫어하는 편이에요. 그 손님들 입장에서 이미 인식 자체가 샵인샵이 뭐 전문성이 떨어진다, 아니면 맛이 좀 떨어진다, 그런 것들도 많이 좀 인식이 박혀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일단 점주로서 느끼는 거는 샵인샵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광고 비용이 이제 올라가니까 한 카테고리에서 일억이랑 뭐 세 개 카테고리에서 일억이 나오는 거는 엄연히 이제 광고 비용이랑 수수료가 다 다르게 나가니까 한 곳에서 많이 나올수록 점주들이 훨씬 낫죠.
그렇죠. 그죠. 그죠. 저도 이제 요새 들어서 더 많이 가맹 상담을 받고 있는데 엄청 많은 상담 중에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 샵인샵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연락이 많이 오세요.
그죠?
한식세끼도 샵인샵을 내줄 수 있느냐라는 문의가 엄청 많이 오는데, 저는 솔직히 한식세끼를 샵인샵 브랜드로 키울 생각도 없고 앞으로도 그럴 생각이 없거든요.
네.
브랜드라는 건 어쨌든 그 브랜드가 집중이 됐을 때 가치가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 점주님들이 왜 그렇게 연락을 많이 오고 상담을 하면서 제가 느낀 건 주방이 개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샵인샵이라는 건 하나의 매장에서 여러 가지의 브랜드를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아구찜을 파시면서 덮밥집도 운영하시면서 김치찌개도 파시면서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시다 보니까 재고 관리도 안 되죠. 본사가 다 다르니까 물류 발주도 다 따로따로 해야 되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식자재 원가율은 점점 올라가죠. 식자재 원가율이 왜 올라가냐면, 저희 한식세끼 같은 경우는 이번에 아시다시피 쌀도 전용 상품으로 만들지 않았습니까?
맞죠.
이게 점주님들이 어떻게 보면 오해하시거나 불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본사가 전용 상품을 만들면 만들수록 뭔가 거기에 대한 물류 폭리를 취할 거라고 어떻게 보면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희 이번에 한식세끼 같은 경우 저는 거금 한 오천만 원 정도 들여서 쌀을, 한식세끼 전용 쌀을 만들었고, 그럼으로 인해서 지금 기존의 가맹점들한테 가는 쌀 단가가 한 사천 원가량 내려졌거든요.
그죠.
등급도 좀 더 좋은 품질, 좋은 등급으로 제공을 하면서 말이죠.
쌀 한 포가 사천 원 내려갔다고 치면은 평균적으로 저희가 하루에 한 네다섯 포 쓰더라고요.
그죠?
그럼 다섯 포라고 한다면 한 달이면은 한 백오십 포.
그죠?
백오십 포가 이제 사천 원이라고 따지자면은 네, 그죠.
거의 백만 원 정도 되는 거죠.
그 정도 차이가 이제 원가율이 내려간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저의 이제 순수익에서도 그 정도 올라간 거겠죠.
그렇게 하면서 단일 브랜드로서 뭔가 전용 상품을 만들고 뭔가 물류라든지 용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집중이 됐을 때 공장 측과 이런 것들이 이제 본사는 어떻게 보면 단가 협상을 되게 수월하게 할 수 있거든요.
네, 그죠.
당연히 소비량이 많아지면 좀 더 싸게 공장에서 받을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그렇게 좀 더 내려간 단가들을 가지고 본사에서는 또 가맹점에다가 좀 더 값싸게 제공을 해드리면 점점 점점 그 가맹점이라는 개수가 늘어나면서 브랜드 파워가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죠.
원가율이 낮아져야 점유율도 이 어려운 시기에 점점 많이 가져갈 수도 있을 거고.
그죠.
근데 요새 샵인샵 브랜드들을 보면 솔직히 용기도 다른 데 쓰셔도 돼요. 식자재도 다른 데 쓰셔도 돼요. 소스만 저희 거 쓰시면 됩니다. 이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샵인샵 브랜드 본사에서 한 오천만 원 정도 들여서 쌀 전용으로 만들려고 하는 업체들이 과연 있을까요? 전 없다고 봅니다.
그죠.
오히려 소스를 더 찍어내고 소스를 어떻게 보면 좀 더 비싼 단가에 좀 가맹점에 제공하려고 하는 그런 브랜드들을 제가 너무 많이 봐서 그렇게 의지 있게 운영을 한다고 보진 않습니다.
네,
샵인샵 브랜드들이. 당연히 근데 샵인샵 브랜드 중에서도 정말 잘 하시고 가맹점들 생각하시고 그런 물류 인프라라든지 이런 걸 잘 구축하셔서 하시는 본사들도 많습니다. 저도 솔직히 벤치마킹 많이 하고 있고, 아 정말 운영 잘하고 계시는 진짜 여러 업체들이 있는데 절대 그런 좋은 업체들을 제가 지금 험다, 뭐 까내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네, 네, 네.
근데 그렇지 않은 본사들이 정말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다는 거.
그죠.
근데 너무 쉽게 본사를 운영하시고 너무 손 안 대고 코 풀려고 하시는 정말 몇몇 샵인샵 브랜드들 때문에 가맹점주님들은 정말 힘들어 하신다는 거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어쨌든 뭐 좋은 단일 브랜드 선택하셔서 창업하시는 것과 뭐 여러 가지의 샵인샵 브랜드를 한 매장에서 창업하시는 건 뭐 어느 쪽이 더 맞다 나쁘다의 문제가 아니라 잘 판단하셔서 뭐 창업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는 샵인샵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어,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앞으로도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맛 송승호 대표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돈맛 송승우 대표입니다. 뭐 잘 되시는 분들은 자랑거리, 안 되시는 분들은 걱정거리, 얘기하고 싶으시면 소통거리, 이런 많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 채팅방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또 희노애락을 같이 나눠주시면서 이 오픈 채팅방을 같이 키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맛 송승우 대표였습니다.